오늘은 북유럽에 있는 국가이며 바이킹이 생각나는 팀 덴마크 스쿼드를 가져왔어요. 공격은 담스고르, 돌베르, 라우드루프, 중원은 에릭센, 호이비에르, 딜레이니, 수비는 바, 크리스텐센, 키에르, 바스로 구성했고 오버롤은 백칠십팔을 보여주고 있으며 사백구십억의 구단 가치로 제작된 스쿼드입니다. 빠르고 높은 슈팅 스탯을 보여주는 돌베르, 슈퍼카 스부를 달아 빠른 담스고르, 덴마크의 레전드 라우드루프, 체력이 아쉬운 것 빼고 다 좋은 양발의 에릭센, 스탯 골고루 좋은 딜레이니, 토트넘 손흥민 선수의 팀 동료 호이비에르, 빠른 속도와 높은 수비 스탯을 보유한 크리스텐센, 빠르고 높은 수비 스탯을 보유한 키에르, 높은 가속과 크로스 스탯을 보유한 바스, 속도가 조금 아쉬운 알렉산더 바, 덴마크 레전드 골키퍼 슈마이켈. 인게임은 어떨까? 바이킹 군단의 힘을 보자. 중거리 중거리 슛으로 발할라 보내는 에릭센. 바이킹이니까 도끼도 찍어야지. 크로스를 헤더로 찍어버리는 담스고르. 이번 덴마크 스쿼드 같은 경우 전체적으로 빠르고 피지컬이 좋더라. 공격도 공격이지만 수비가 진짜 무서웠어요.